1절부터 23절까지. 구약성경 994페이지입니다. 이사야서 24장 1절부터 23절까지. 우리 그 가운데 1절부터 6절까지 말씀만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1절부터 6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밟힐 것이며 종과 성전이 밟힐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밟힐 것이며 사는 자와 밟는 자가 밟힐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밟힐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밟힐 것이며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리라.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법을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아멘, 아멘. 이 새벽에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정송성 집사님 10의 1조 드리셨고 중국 가정교회를 놓고 성경금 드렸습니다. 중국 가정교회를 놓고 정가은 청년이 드렸고요. 캄보디아 성경금 정송성 집사님, 필리핀 승리교회 간식비도 드렸습니다. 비전헌금을 드리시고 필리핀 성경금, 그리고 성경학교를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처음 나온 친구들을 특별히 기억하시고 그들이 복이 되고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하고 우리 유년부 홍성희 집사님 드렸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주님의 성전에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신 것도 주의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들은 말씀이 내가 꼭 들어야 되는 말씀이므로 들려주신 줄 알고 그 모든 것들 기도 제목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 아뢰는 시간 되게 하시고 늘 열린 하늘문 보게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속에서 응답되는 것들 간증으로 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정현식 홍성미 집사님 드린 이 예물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줄 믿사오니 일평생 사는 동안 아버지 하나님 손에 쥔 것이 늘 넉넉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께 올려지고 옆으로 흘려가도 아버지 그 손에 남아있는 것들이 넉넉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손으로 하는 일마다 열매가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의 마음과 생각이 늘 하나님께 주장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사 그가 행하고 그가 판단하고 움직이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마음에 흡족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늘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허락하신 자녀들에게도 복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께서 맡기신 주일학교 유년부가 있습니다. 주님 그 가운데 속에 힘쓰고 애쓰지만 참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천하보다 귀히 여기시고 이번에 새로운 영혼들을 보내주셔서 그 마음에 힘을 주고 위로를 주신 줄 믿사오니 영혼 구령의 그 마음이 늘 풍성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서강해 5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 한마디로 창조한 세상, 하나님이 말씀 한마디로 멈출 수 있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온갖 것들이 가득해서 영원히 지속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창조하신 세상이기에 말씀 한마디로 하나님이 얼마든지 멈춰 세울 수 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총 66장으로 이루어진 이사야서 안에서 약간은 새로운 단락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묵상하던 내용들을 잠시만 정리해보면 1장부터 12장까지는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13장부터 어제 본 23장까지 말씀은 남유다 주변에 있는 열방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 말씀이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 24장부터 이어지는 27장까지는 좀 다릅니다. 특정한 나라나 어떤 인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경고가 나오고 있는 것이지요. 나라를 다스린 이가 하나님이시다. 지금까지 우리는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영웅 호걸과 이 세상의 강대국들이 이 세상 역사를 움직일 것 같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하나님이 나라를 일으키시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신다고. 근데 오늘 본문 24장부터는 온 땅과 만물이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다고, 그러므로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라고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온 땅과 만물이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다는 거 여러분 믿으십니까?
다시 묻겠습니다. 온 땅과 만물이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다는 거 여러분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신다면 막연하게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그냥 던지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온 땅과 만물을 다스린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그분의 손에 모든 것이 다 달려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지요. 1절과 3절 말씀을 보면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온 땅을 공허하게 하실 것이다. 창조되기 전에 그 모습처럼 공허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오만 가지로 가득 채워져 있는 것 같은 땅인데 마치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온 땅을 뒤집어 엎으신다는 것이지요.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을 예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심판을 행하시는 분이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영원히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땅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땅입니다. 말씀 한마디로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이 또 말씀 한마디로 얼마든지 멈춰 세울 수 있는 것이지요. 이 땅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때 다 본 것처럼 70억 명이 넘게 살고 있는 이 엄청난 세상이 순식간에 멈춰버렸습니다. 아무도 그렇게 못할 것 같은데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바이러스 하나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세상을 멈춰 세우는 거예요. 아무리 온갖 것으로 채워진 것 같은 이 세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모든 것을 뒤집어 엎으시는 심판의 날이 분명히 있다. 우리는 그걸 알고 늘 겸손하게 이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 세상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 안에 살고 있는 모든 인생들도 마찬가지지요. 그 사람이 얼마나 성공했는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높은 자리에 있는지, 그런 것들은 그날의 그 어떤 헤아림의 주제도 되지 못합니다. 모든 인생들이 다 하나님 앞에 딱 서서 그 행한 대로 심판을 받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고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경성하며 살아가는 것이지요. 반드시 그날이 오게 되어집니다.
근데 왜 하나님이 이 땅을 뒤집어 엎으시고 공허하게 하십니까? 5절과 6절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법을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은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죄 때문에 심판하시는 것이지요. 죄를 미워하신 하나님이 그 죄 때문에 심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본 것처럼 남유다 백성들도 그랬고 그 주변에 있는 열강들의 백성들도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의 죄 때문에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죄가 뭐라고 규정합니까? 정확히 5절이 말합니다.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아담 최초의 범죄부터 마찬가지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생각하고 깨뜨리는 것, 그것을 죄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놓고 어떤 사람들은 율법을 범했다, 율법을 어겼다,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다 하는 것을 놓고 이렇게 항변하기도 합니다. 율법을 범하고 율법을 어기고 언약을 깨뜨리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너희 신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거 아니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도 모르는데 무슨 율법을 범하고 어기고 깨뜨릴 수 있느냐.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를 가지고 이 세상과 사람들을 심판하는 것은 부당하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분을 믿는 신자들만 위한 것이 절대로 아닌 거예요. 온 세상을 만드시고 통치하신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에게 기대하시는 그 마음을 기록해 놓은 것이 성경인 거예요. 우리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생들을 심판하실 때 그 사람이 신자든지 불신자든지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는가 하는 것으로 심판하시는 것이지요. 불신자든 신자든 하나님의 말씀, 그게 하나님의 판단 기준이 되어집니다. 그 말씀을 따라 모든 인생들의 영원이 결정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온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땅의 기쁨과 노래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7절과 8절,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솟구치는 기쁨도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그 당시 사람들의 최고의 기쁨은 포도 열매를 수확해서 포도주를 만들어서 마시고 건포도를 넣은 음식을 만들어 먹을 때입니다. 그런데 새 포도즙이 슬퍼한다. 포도나무가 쇠잔한다. 그러니까 소고치는 기쁨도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노랫소리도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다 그쳐 버렸다. 하나님이 온 땅을 뒤집어서 공허하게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땅이 포도를 내놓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전에 누렸던 기쁨과 즐거움이 다 사라지는 것이지요. 참 많은 사람들이 기쁨과 즐거움을 계속해서 누릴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우주적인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 땅을 심판하는 날이 우리에게 분명히 예고되어져 있고 하나님의 개인적인 심판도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이 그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날이 저마다 있는 거예요. 그 날이 되었으면 쫙 갈라집니다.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으로 들어가는 무리들과 영원한 탄식과 애통으로 들어가는 무리들로 쫙 갈라지는 거예요. 이 땅과는 다릅니다. 영원히 지속되어지는 하나님의 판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죄를 지은 이 땅에 대한 심판을 말하는 내용 중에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10절 말씀 보십시오. 약탈을 당한 성읍이 허물어지고 집마다 닫혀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이어진 12절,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여기서 성읍이라고 하니까 좀 느낌이 덜하지만 우리말로 하면 도시가 다 황폐해진다, 이런 뜻이에요. 인간들의 문화와 문명이 집약된 것이 바로 대도시 아닙니까? 도시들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이 현대사회의 대도시들은 인간 문화의 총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안에 모든 부와 쾌락과 즐거움과 힘이, 모든 인생들의 자랑과 자부심이 총체적으로 다 녹아 있는데 그 도시들이 다 황무해진다. 상상이 되십니까? 우리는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정말 그럴 수 있다는 거 이미 경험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일수록 더 많은 피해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그날에는 그와 비교조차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인생들이 자랑이었던 그 큰 도시들이 단지 멈추는 것이 아니라 다 뒤집어져서 공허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어지는 구절들을 보면 그렇게 충격적인 심판이 쫙 이어지는 가운데 반대편에서 큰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이 등장하는 걸 보게 되었어요. 악기 소리도 다 멈추고 노래소리도 다 멈췄는데 한쪽에서 노래하며 춤추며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14절부터 16절 중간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니라. 땅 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도다. 온 땅이 다 뒤집어지고 온 도시가 다 공허해지고 황폐해졌는데 그 엄중한 심판 가운데서도 노래하는 무리들이 등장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이 세상이 주는 기쁨과 쾌락을 거절하고 이 세상의 타락과 부패를 보면서 그동안 그렇게 마음 아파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의 입에서 큰 기쁨과 감격적인 노래가 터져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한쪽에는 탄식과 슬피 우는 울음소리가, 한쪽에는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송소리가 동시에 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됩니다. 온 세상이 다 뒤집어지고 공허함에 빠져도 성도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큰 기쁨과 감격적인 노래를 부르게 되겠지만 온 세상은 다 슬퍼하는데 우리만 쌩글쌩글하는 그런 기쁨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 이걸 놓치면 안 돼요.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임할 때 오히려 이사야 선지자는요, 탄식하고 있어요. 16절 하반절부터 보면 그러므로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지금까지 그 백성들을 향하여 돌아오라고, 남유다 주변에 있는 그 모든 열방들을 향하여 회개하고 돌이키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그들이 끝까지 버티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을 했는데 그 가운데 돌아오는 사람들이 없어요. 선지자가 말합니다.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망한 사람들이 망한 거예요. 땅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다 죽는다는 것이지요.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이사야 마음속에는 큰 좌절과 눈물과 슬픔이요 기쁨과 동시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악인이라도 돌이켜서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데 끝까지 돌이키지 않다가 지금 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그래서 지금 탄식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심판하신 날이 여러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들을 때마다 나는 예수 믿었으니까 문제 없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렇게만 하고 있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도 모르는 것이지요. 나는 구원의 방주 안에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방주 밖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든지 난 상관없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영적 무지와 악함 때문에 그들이 마땅히 받아야 될 심판이지만 그들이 받게 될 그 영원한 고통과 질고를 생각하면서 있는 힘껏 손을 쫙 뻗어서 구원의 방주 안으로 한 사람을 더 끌어올리기 위하여 힘을 다해야 되는 것이지요. 이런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 주변에 아직까지 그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있는지 그것부터 점검하고, 아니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그 안에 구원의 확신이 분명히 있는지, 신앙 고백이 분명한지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아무 문제 없다? 절대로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지 않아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정말 오래전에 봤던 영화 한 편 생각났습니다. 여러분도 참 많이 보셨을 텐데요. 2차 세계대전 가운데 실제로 있었던 사건을 다룬 쉰들러 리스트 많이 보셨을 거예요. 독일군에 의하여 수많은 유대인들이 가스실에 들어가는 상황 속에서 쉰들러라는 사람이 자기 재산을 팔아서 그 돈을 주고 무려 1200명 넘는 유대인들을 구원해냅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에 이제 전쟁이 끝났다, 독일이 패망했다, 물러가는 그 독일군들을 바라보면서 그 쉰들러가 너무너무 안타까워하면서 흐느끼는 장면 다 기억나시지 않습니까? 자신의 손가락에 끼워져 있는 반지를 내다보면서 내가 이 반지만 내다 팔았어도 몇 명은 더 구할 수 있었을 터인데, 자기 옆에 있는 고급 자동차를 바라보면서 내가 이 차만 팔았어도 분명히 몇 명은 더 구할 수 있었을 터인데, 이게 쉰들러의 탄식이었어요. 이런 마음이 여러분과 저에게 반드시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있다는 걸 분명히 믿으면서도 그 날이 되게 좀 두 무리로 쫙 갈라져서 영원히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지 못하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지 못한다는 거 분명히 알고 있으면서도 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문제없다? 그렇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믿기 때문에 한 영혼이라도 더 복음을 전하고 싶어하는 것. 나만 구원받으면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얄팍한 영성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이어지는 구절들을 보면 이 세상에 임할 심판을 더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19절과 20절, 땅이 깨지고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두 번씩 반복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완전한 심판이에요. 땅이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이 세상에서 가장 견고하다고 여겨지는 땅이 흔들리니까 이제 안전한 곳은 하나도 없습니다. 견고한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언제든지 손을 대서 흔들 수 있는 땅인 거예요. 땅이 흔들리는데 내가 아무리 열심히 쌓아놓은 거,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장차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딱 염두에 놓고 보면 이 땅에 쌓아놓는 모든 것들은 다 모래 위에 세운 집이지요. 모래 위에 세운 집. 비가 오고 창수가 나면 다 쓸러 내려가는 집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반석 위에 세워진 것들만 영원히 이어지는 것이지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구절들을 보면 이 땅을 심판하시는 그날에 또 어떤 일이 있을 거라고 말합니까? 먼저 21절 말씀 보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높은 데서 높은 군대를 벌하신다. 이게 뭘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신약적인 개념으로 말하면 공중권세 잡은 사람들, 악한 영적 세력들, 하나님 심판하신다 그날에. 그리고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그 공중권세 잡은 자들과 짝해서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도 같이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땅을 흔드시고 심판하실 때 공중권세를 심판하시고 땅의 권세 잡은 자들을 다 함께 심판하실 텐데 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23절, 그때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달과 해는요, 이 세상에 볼 때는 수억 수만 년 전에 만들어진 영원한 세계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달과 해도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드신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빛을 주시니까 그들이 빛이 되는 거예요. 전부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창조하시고 빛을 주시니까 그들이 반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들의 고유한 빛이 아닙니다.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그 빛을 거두어 가시면 그 빛들도 다시 어둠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가, 이걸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온 땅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지금 너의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이걸 말하는 거예요. 골로새서 3장 말씀처럼 정말 땅만 바라보고 있느냐, 아니면 위를 바라보고 있느냐, 위를 바라본 눈을 가지고 이 땅을 바라보고 있느냐.
이 땅만 딱 사로잡혀져서 그 위 바라볼 생각도 못하고 있는 거 아니냐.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문제 하나에 사로잡혀서 다가오고 있는 그 날을 네가 완전히 놓쳐버리고 있는 거 아니냐. 지금 내 마음과 눈이 어디에 가 있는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번씩 다시금 새롭게 해주는 거예요. 23절 중간부터 보면 이는 만군의 여호와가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온 세상이 다 흔들리고 달과 해가 빛을 잃을 때 이 세상처럼 똑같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멸망하는 세상과 이웃들을 놓고 깊은 슬픔과 질고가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동시에 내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 온 땅을 왕으로 다스리시고 그분의 참된 영광이 드러나고 세상의 허망한 것들이 사라지고 말씀이 다 성취되어지는 그 순간이 분명히 있으니 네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두고 살아라. 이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요즘 내 앞에 있는 문제 하나 두 개가 아무리 심각해 보여도 거기에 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거 잠시입니다. 잠시. 이 땅을 살면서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때 그렇게 고민하고 그렇게 근심하고 염려했던 것들이 조금만 지나게 되었으면 아, 그때 그렇게 고민할 게 아니었는데, 이것도 깨닫게 되었지만 이 세상 전부를 놓고 보더라도 하나님 앞에 설 때 그거 다 잠시라는 거 우리는 또 깨닫게 되었을 거야. 조금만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건하게 차려주신 상에서 원수들 앞에서 그 상을 받는 순간들이 우리에겐 정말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무리 승승장구처럼 보여도요, 거기에 마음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분이 통치한 세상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 날이 되면 하나님이 분명히 증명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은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하는 사람들 너무너무 많지만 그날에 하나님께서 내 사랑하는 아무개야, 네가 살아가는 방식이 맞다. 그렇게 사는 게 맞다. 분명히 증거해 주실 거예요. 그 날이 하루하루 다가오는 줄 믿고 오늘 하루도 그 날로 가는 또 한 날인 줄 알고 힘있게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코앞에 있는 것들만 바라보면서 울었다 웃었다 하는 우리들입니다. 우리의 눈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집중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그 날들에 대한 소망을 끊임없이 가지고 인내하며 그 가운데 승리를 직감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영혼 구원의 사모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하나님 앞에 영원한 즐거움으로 들어가기를 사모하며 복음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선교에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복음 증거에 열심 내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사용하소서, 나를 사용하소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